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4년 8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9년 4월 19일 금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4월 19일 금요일, 오늘도 특별 새벽 기도를 다녀왔다. 교회를 다녀와서 블로그에 지난 일기를 올리고 다시 잤다. 그리고 일어나 커피와 생강차, 물을 마시며 하나님께 기도드렸다. 2019년 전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날 예수님의 사랑으로 오늘 제가 살 수 있고 우리가 살 수 있음에 감사드리고 앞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아니 죽어서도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드렸다. 오늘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시간이라 금식하자는 목사님의 말씀을 따라 3시에 식사를 할 생각이다. 오늘은 저녁에 포천에서 행사가 있다. 5시에 매니저님과 함께 출발하기로 했다. 오늘 낮에 어제 정리하다만 텃밭 일을 하려고 했으나 어제 텃밭 정리를 한 후 노래 연습을 하면서 몸을 힘들게 하면 소리가 안 나온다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오늘은 저녁 행사를 위해 체력을 비축하고 낮 시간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묵상할 생각이다. 요즘 느끼는 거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이 왜 소중한지, 그래서 시간을 헛되게 쓰면 왜 안 되는지를 정확하게 깨닫고 있다. 내가 느끼는 시간의 소중함은 다 때가 있다는 것이다. 그때 준비하지 않으면 준비가 된 일이 필요한 시기에 인생의 고통이 밀물처럼 밀려온다. 방학 내내 놀다가 개학 전날 방학 숙제를 하지 않은 불안감이랄까? 돈도 건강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사람이 노력할 수 있는 시간은 하루에 일정량이 딱 정해져 있다는 것이다. 내가 나이가 들어 그럴지 모르겠지만 노래는 2시간, 춤도 2시간 이상을 하면 다음날 이상이 온다. 그 시간을 꾸준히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 물론 카페인의 힘을 빌어 더 많은 시간 연습을 할 수도 있지만 하루에 몰아서 5시간 하고 일주일을 노는 것보다 매일 2시간이 훨씬 효율적이라는 생각이다. 그래서 그 시간 그 일을 해놔야 한다. 진작 깨달았었으면 좋았을걸. 오늘 조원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2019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끝까지 십자가를 지라 마가복음 15장 16절부터 32절 말씀이다. 기독교는 한마디로 십자가의 종교다. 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이고 표징이다. 십자가형은 옛날 페르시아의 아주 가혹한 형벌이었다. 당시 실제로 십자가형을 본 사람은 아주 큰 트라우마를 겪었다고 한다. 십자가 형벌은 인간에게 처해지는 가장 큰 형벌이었다. 양손과 양발에 못을 박음으로 뼈가 으스러지는 고통을 받고 못 박힌 곳을 통해 피가 흘러나와 죽게 되는데 무려 일주일 후에 죽게 된다. 견딜 수 없는 고통 속에 정신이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고 견딜 수 없는 갈증을 겪게 된다고 한다.
그 갈증의 고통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9장 28절에서 말씀하셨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십자가형은 생명에 앞서 명예와 의를 빼앗고 욕보이는 일이다. 성화에는 예수님이 옷을 입으신 것으로 그려졌으나 실제 십자가형에 처해진 사람은 옷이 모두 벗겨졌다. 몹쓸 죄인으로 만들어 버리는 것이 십자가형이다. 영화를 보면 무덤에 십자가 모양이 나오는데 십자가는 무덤, 죽음의 의미, 그리고 목걸이 등의 장식품으로 쓰이기도 한다. 우리는 십자가의 의미를 바로 알아야 한다. 마틴 루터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진노와 사랑의 계시라고 말했다. 그리고 신학자 칼바르트는 십자가에는 더블 이미지가 있는데 하나는 내 죄의 의미이고 또 하나는 내 생명의 고귀한 가치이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비싼 값을 치른 구원으로 얻은 것이다. 십자가와 나의 관계를 생각해야 한다. 오늘 말씀에서는 세 개의 십자가가 나온다. 첫 번째, 자원적인 예수님의 십자가. 믿음 없이 세상의 시선으로 보면 십자가는 실패다. 예수님은 33살의 삶을 마감한 실패한 인생이다. 그러나 신앙으로 보면 십자가는 완전한 승리이다. 의의 사랑, 생명의 승리이다. 온 인류를 위해 선택하신 자발적 승리이다. 요한복음 10장 18절 말씀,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6장 53절 54절 말씀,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성경을 성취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행을 스스로 선택하신 것이다. 오늘 말씀 마가복음 15장 23절 말씀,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마태복음 27장 34절 말씀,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독한 술을 주는 것은 십자가에 달린 사람에게 주는 마지막 자비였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술을 드시지 않으시고 깨끗하고 맑은 정신으로 견디셨다. 마가복음 14장 36절 말씀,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십자가는 사랑의 승리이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다. 자기 희생이 없는 사랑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 어떤 목사님께서 믿지 않는 농부의 집에서 하숙을 하고 계셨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농부가 목사님을 불러 가보니 닭이 품고 있는 품 안에서 병아리들이 나오고 있었다. 움직이지 않는 닭의 뒤를 보자 구멍이 나 있었다. 농부가 말하길 밤새 족제비의 공격으로 어미닭은 피가 빨렸고 그 고통에도 새끼들을 지키기 위해 닭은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고 한다. 목사님께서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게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당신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다. 구레네 시몬의 억지 십자가 21절 말씀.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살다 보면 억지로 해야 할 일이 있다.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이다. 그러나 억지 헌신이어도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 우리가 얼마나 헌신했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는 달라진다. 위에 21절 말씀을 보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이라고 구레네 사람 시몬을 소개하고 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누구의 아들로 사람을 소개하는 게 일반적이다. 그러나 시몬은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소개하고 있다. 이는 시몬이 그만큼 훌륭한 사람이라는 것이다. 그는 로마 교회에 큰 영향을 끼친 인물이었다. 로마서 16장 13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쓴 편지를 보면 주 안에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이게 모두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졌기 때문이다. 목사님께서 미루어 생각해보면 구레네 사람 시몬이 당시 예수님의 십자가를 졌다는 사실을 말할 때마다 베드로와 바울은 고개를 숙였을 거라고 말씀하신다. 사도행전 13장 1절 말씀에 로마 초대교회 안디옥 교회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 이 말씀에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시몬이 기록되어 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니게르란 흑인을 일컫는다. 생각해보니 예전 크리스마스 특집 영화에서 흑인이 십자가를 맨 모습이 어설프게 떠오르는 듯하다. 구원은 믿음에서 오지만 축복은 심은 데서 온다.
거두고 싶은 축복이 있다면 그 씨앗을 뿌려야 한다. 세 번째, 예수님을 조롱한 강도들의 십자가. 27절 말씀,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려고 하다 보니 강도와 매달아야 죄인처럼 보일 것 같아 행한 일이었다. 이 두 강도와 사람들은 예수님을 조롱한다. 29절 30절 말씀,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게 하고. 이어서 32절 말씀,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믿겠다는 이야기다. 오늘날 우리 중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달라고 아우성치는 사람들이 있다. 사업이 잘 되면 믿겠다. 합격시켜주면 믿겠다. 이런 식이다. 이런 식의 조건부 믿음은 마태복음 4장 3절 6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마귀의 시험과도 같다. 마태복음 4장 3절 말씀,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6절 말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조건부 믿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은 죄악이다. 마가복음 15장 29절 말씀에서 32절 말씀은 인류가 마지막으로 행했던 마지막 죄악이다. 우리는 욥의 신앙을 본받아야 한다. 욥기 1장 9절 말씀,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욥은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을 따랐다. 만약에의 신앙이 아니라 그럼에도의 신앙이 되어야 한다. 아멘. 주님께 바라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이라 생각하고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믿음과 찬양을 드리는 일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는 신앙인의 자세이다. 나는 오늘 어떤 십자가를 지고 있는가 스스로 생각해 볼 일이다. 일기를 다 쓰고 나니 오후 3시가 넘었다. 이제 식사를 하고 포천으로 출발할 준비를 해야겠다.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이 내 삶에 넘쳐나기를 바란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언젠가 TV 예능 프로그램에서 개그맨 이경규 선배님이 각자가 지고 있는 인생의 짐을 내려놓지 말라는 말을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예수님의 십자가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우리는 누구나 삶의 크고 작은 짐들을 지고 삽니다. 이러한 삶의 어려움과 힘듦이 하나님 안에서 해석되어지고 또 그 힘듦을 이기는 삶의 원동력을 하나님을 통해 얻기를 원합니다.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지 않으며 평온과 소망 그리고 희락 안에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며 우리에게 주시려고 했던 것이 무엇인지 늘 묵상하는 인생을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